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오만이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와 10만의 주의 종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위해서 복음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 저들이 아버지 각자의 주어진 아버지 위치에서 하나님의 선교적인 복음의 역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경건한 믿음과 신앙이 더욱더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각 교회마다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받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십자가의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이 무엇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인지를 정말로 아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주님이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남북한이 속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하나님 세대에 복음의 통일한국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총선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이, 정직한 선을 행하는 자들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들이 아버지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의 국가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아버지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직하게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미라클 교회를 기억하시고 이번 주 토요일 아버지 하나님 중앙공원에 또 생명의 땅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미라클 나눔 천사를 통하여서 봉사하고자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날씨가 이제 환절기 속에 있어서 때때로 이제 비도 내리고 바람도 불고 아버지 여러 가지로 불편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토요일 날 오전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하나님 9시서부터 하나님 12시 1시까지는 아버지 가장 좋은 날씨, 화창한 날씨, 따뜻한 날씨, 바람도 잔잔한 날씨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버지 선한 일에 나서서 일할 수 있는 이 모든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장 좋은 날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셨사오니 또한 아버지 이번 주도 인도하시고 다음 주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우리가 고난 주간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부활의 주일을 아버지 하나님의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곳에 반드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구원받는 백성의 수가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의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 후서 4장 13절에서 18절까지인데 우리 7절부터 보겠습니다.
13장, 4장 13절에서부터 18절까지 보겠습니다. 예. 다 같이 읽습니다. 예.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자, 영혼을 주목하는 인생은 후회가 없도다. 다시 말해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삶은 잠깐 70이요 80이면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 나라 본향집으로 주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의 피에 붉은 십자가에 정말로 동아줄을 우리가 굳게 믿고 구원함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다시금 들어가야만이 그곳에는 눈물도 고통도 아픔도 괴로움도 슬픔도 없습니다. 가난과 질병도 없습니다. 근심과 염려도 없다고 했습니다. 어두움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곳에서는 영원하게, 영원이라는 것은 시간표가 없어요. 우리는 시간표에 의지해서 크록스 시간표에 의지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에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는 천년이 되어져도 세상에서 자, 천년 같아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한밤의 경전과 같이 자, 시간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 영원한 세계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을 잘 우리가 자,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 자, 지난 시간에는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에게 육체 속에 흙집, 질그릇 속에 자, 예수를 담고 있으면 예수의 사람이 되어지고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예수의 큰 역사가 나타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4장 7절에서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자, 질그릇에 우리 육체 속에 자, 가졌으니 담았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이라. 육체 덩어리를 가지고는요, 예, 큰 일을 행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함도 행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가 되어지는 이 질그릇 속에 무엇을 담았느냐에 따라서 그릇이 바뀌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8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말 것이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자, 거꾸로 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그가 다시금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속에 예, 자, 확신을 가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주신 말씀이 자, 생명의 능력은 네, 바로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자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는 어떻게 해요? 사방으로 예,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도 당하고 질병의 공격도 당하고 사람과 사이 속에서도 예, 공격을 당하기도 하고 핍박을 받기도 하고 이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 그것들이 너희들 속에 가슴의 상처로는 쌓인 것 같으나 그 상처까지도 우리 마음속에 뭐 한다고요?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어떤 사람은 그 상처가 들어오면 그것을 꽁하게 견고한 진으로 그냥 다 또아리를 들어서 그것을 가지고 평생 동안에 자기가 어떻게 해요? 그것에 갇혀서 그 상처 트라우마에 갇혀서 어떻게 해요? 자기 인생을 얼마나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획하고 준비해 놨는데 하나님의 섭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그 상처 때문에 갇혀서 평생 자기 인생을 예, 망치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 겉사람, 자, 육체의 질그릇 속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다 던져버리고 오직 예수의 영, 예수의 은혜, 예수 안으로 아주 푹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십자가 사랑입니다. 자, 바울은 예수를 다시 살리신 부활의 능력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만 살려낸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시 살려주실 것을 확신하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는 것은 겉사람은 늙어가도 속사람은 어떻게 해요? 겉사람은 지금 쭈글쭈글하게 늙어가잖아요. 그런데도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더욱더 심령은 어떻게 해요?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워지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우리에게 들려주는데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기억이 부족해져요. 예, 총명이 따라가니까. 그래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는데도 돌아서면 또 잊어버려. 예. 그러니까 늘 잊어버리기 쉬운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주시옵소서. 오늘 아까 이방 205장의 찬송이 그 내용이에요. 205장 찬송이요. 주 예수의 크신 사랑, 그것을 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기록해 놓고 있는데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 것을 자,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한 번 듣고 비침을 받아서 잊어버린 자가 되지 말고 그것들을 우리 마음과 심령 속에 아주 차곡차곡 쌓아서 정말로 그 십자가의 은혜, 그 십자가의 사랑, 그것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잠시 밟고 살아가는 세상에서 환난, 질병, 가난, 고통, 괴로움, 이 모든 것들은 지금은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괴롭히는 것 같지만은 멀지 않아서는 그것들조차도 다 떠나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디에다 소망을 두라고 하셨어요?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믿음의 나라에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기는 하지만 너희는 무엇을 찾으라고요? 위의 것을 찾으라. 골로새서 3장 1절이에요. 예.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자꾸 우리 안에 이 지체, 우리 마음과 심령의 질그릇 속에 들어와서 생각을 하게 하고 부정적인 것을 담아주고 있는 이 마음속의 지체, 이 속사람 속에 들어있는 이 것들이 세상적인 문화와 함께 살아갈 때에 갖추지 못한 것들 때문에 좌절감, 자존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비하감, 어떻게 해요? 예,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있어서 매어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록 내 생활은 참으로 어떻게 해요? 예, 누가복음의 16장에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부자는 날마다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재물이 많아서 먹고 마시며 잔치를 하고 연락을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없어요. 그런데 또 반면에 어떠한 한 사람은 나사로라고 하는데 그는 어떻게 해요? 가난하고 구차한 삶을 살아가는데 병 들어서 또 피부병이 들어서 자, 고통 속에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구차한 삶 속에서 먹을 것이 없으니까 부잣집에서 잔치하고 버리는 음식을 날마다 그 집 대문에 찾아가서 예, 찾아서 먹게 되어지는데 하물며 그 집 안에서 자, 키우고 있는 개까지도 뭐예요? 왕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개가 나와서 이 가난한 삶을 살고 있고 질병과 괴로움과 부스럼 속에 살아가는 이 나사로의 상처 입은 헌데를요, 개가 핥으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있었는데 이 나사로에게는 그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부자가 되어졌더란 말이 성경에는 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두 사람이 똑같이 인생의 종말이 닥쳐서 죽게 되어졌는데 한 사람은 어디에?
천국에.
어떤 사람이 갔어요?
나사로.
나사로가 갔어요. 나사로가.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그랬어요.
어렵죠.
어디로 들어가는 것이 낫다고 그랬어요? 바늘길 속으로 낙타가 들어가는 것이 오직 오히려 더 쉬울 것이다 그랬는데, 아니 바늘귀 같이 저도 지금 실도 못 끼는데 그 바늘귀 속에 어떻게 낙타가 들어가겠어요? 자, 그런데 나사로는 아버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예, 아주 그냥 평화롭게 지내는 거예요. 고통이 없이. 그런데 이 부자는 죽어서 어디에 있더라?
지옥에.
음부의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그곳에 유황불처럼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이 그를 괴롭게 하는데 어떻게 해요? 아이고, 한번 숨이 딱 끊어지면 죽는 줄 알았잖아요. 저야 여러분 모두가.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영혼의 생명은요, 그곳에 들어가서 뭐예요? 끊임없이 고통을 당하고 괴로운 가운데 있는데 그가 그곳에서 천국에 있는 낙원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던지 부탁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여, 나사로가 아버지 품에서 저렇게 평화롭게 지내는 가운데 있는데 나는 이곳에서 너무나 뜨거워서 고통스러워 고민해서 죽겠나이다. 저 나사로의 성끝에다가 뭐 했어요? 물 한 방울만 찍어다가 내 입에다가 좀 넣어주세요. 물 한 방울이요. 그랬더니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예, 부자야, 너는 저 세상에서 날마다 호랍게 잔치하며 먹고 마시며 너 배를 채우며 살았으나 가난한 자를 돌보지도 않았으며, 그리고 저 나사로가 그곳에서 날마다 그 대문 앞에 와서 그 버려진 음식을 찾아서 먹고 살아가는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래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어야만이 우리는 영원한 세계에 들어갑니다 하고 전해주었던 그 말을 네가 들었느냐? 안 들었다는 거예요. 예, 무시만 했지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너와 지금 네가 있는 곳과 나사로가 있는 곳에는 큰 골짜기 구렁이 있어서 이곳에서 그리 갈 수도 없고 그곳에서 이리도 올 수도 없느니라. 하나님의 경계선이잖아요. 예.
그래서 뭐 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 예, 저 세상 나라에 아직도 내 동생들 형제들이 5명이나 먹고 마시며 잔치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절대로 절대로 이곳에 오지 않게 해주옵소서. 내가 있는 이 지옥불에 들어오지 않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저 나사로를 저 세상 밖으로 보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해달라는 거예요. 예, 여기 한번 들어온 사람은 다시 나갈 수가 없느니라. 세상 일은 누가 있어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소명을 입은 주의 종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모세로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있는데 그들을 통하여서 저들이 자 전도를 받고 구원을 받아서 들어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또 마태복음의 19장에서는 예수님께 어떤 청년이 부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나이까 하고 묻습니다. 그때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예, 네가 주의 계명을 지켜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예, 십계명인 이 모든 것은 어떻게 해요? 제가 지금 다 지키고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딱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아직도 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뭐라고요? 나누어 주어라. 누가복음의 12장에서는 자, 사람의 재물에 많고 적음에 따라서 그 소유에 따라서 너희들이 자 어떻게 해요? 살아가는 가운데 있으나 어떻게 해요? 예, 네 영혼을 주관하는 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해요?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서 팔아서 나눠 알고 저 중앙공원에 가서 생명의 떡 나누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했어요? 근심하며 섭섭해가지고요. 섭섭마귀가 들어가가지고 근심하며 떠나갔더라 그랬습니다. 무엇이 없어서요? 십자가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이고 하늘의 소망이 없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를 살리는 부활신앙이라는 말씀을 자, 외화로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왜 나는 예수를 믿는가? 이승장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인데요. 나그네 인생 자, 8년 2개월 딸 한나가 세상을 떠나고 몇 주 후 우리 부부는 함께 앉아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딸이 있었는데 어떻게 해요? 8년 2개월 살다가 떠나갔다는 거예요. 자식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이 육체의 죽음 후에 경험하게 되는 부활의 신앙, 믿음을 그때사 깨달아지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부활이 막연한 교리가 아님을 분명히 깨닫게 되어지자 복음이야말로 인간을 살리는 진리라는 것을 그때서 확신을 갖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이 유익이에요. 세상에서 우리에게 때때로 불어오는 이 고난 속에서 죽고 사느냐 하는 것들을 체험하게 되어지니까, 예, 어떻게 해요? 그때사 부활신앙의 믿음이 교리가 아니에요. 신앙의 교리가 아니고 그것이 진리라는 것이 깨달아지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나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영역이 따로 있음을 경험하게 되어져 있다. 인생의 생사화복, 이것은 누가 해요? 온전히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 자, 부활 소망은 우리가 시간 안에 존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쫓기듯 살았던 세상 속에서 좀 더 여유를 갖게 해주었고, 비록 딸은 보냈지만 그 이전에는 세상 삶에 빠져서 뭐 사업이 바쁘다, 직장일이 바쁘다, 무엇이 바쁘다 해서 정말로 부활신앙 속에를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신앙이 있는 자들은 선한 눈을 가지게 되어지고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어지고 선한 마음을 갖게 되어지고 선한 손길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는 사랑하는 딸을 잃기 전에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바쁘다고 해서 딸한테도 제대로 돌봐주지도 못하고, 예, 그냥 교리적으로만 부활신앙을 알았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딸을 잃게 되어지면서, 예, 믿게 되어졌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가치는 세상에서 아무것도 없도다 하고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런 확신으로 청년들에게 이제 그때부터 말씀을 가르치는 전도자가 되어져서 뭐 했어요? 이 청년들아, 네가 지금 건강하게 공부하고 그리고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바쁘게 살아가면서 바빠서 교회 못 나와요. 그러면서 얘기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들은 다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죽어도 너 천국에 갈 수 있느냐 하는 부활신앙을 열심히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가르친 만큼 그 사람이 뭐예요? 신앙의 확신이 그 사람 속에 가르치는 자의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하지 않는 사람은 뭐예요? 교리적으로 믿는 거예요. 교리적으로. 예.
자, 하루는 영국에 있는 그의 아들에게서 그들의 부부에게 결혼기념일 축하의 카드를 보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글이 그 안에 담겨 있었답니다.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이 한국에 있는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천국에 있는 한나 누나 곁에 있는 천사들이 정말로 기뻐하고 자랑할 거예요. 예. 그러면서 아버지 어머니의 결혼기념일의 축하 카드를 영국에 있는 아들이 보내왔다는 거예요. 왜요? 사랑하는 딸을 잃어버리고 났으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요? 부활신앙. 내 딸이 지옥에 가서 있으면 안 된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었겠지요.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는 천국에 있는 그 딸을 향하여서 어떻게 해요? 기뻐하는 일이 무엇일까 하며 열심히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친구들이나 또 아들의 친구들을 통해서 듣게 되어진 아들이 편지를 보내왔다는 것입니다. 자, 저분들 보세요. 제 엄마 아빠예요. 제 엄마 아빠가 저렇게 열심히 부활신앙을 전하고 있어요 하면서 천국에서 그의 딸 한나가 자, 어떻게 해요? 기뻐하고 자랑하는 모습을 말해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청년들에게 우리는 복음이 정말로 필요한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에 지금 청년들이 복음이 필요해요. 너무나 많은 공부를 가르쳐서 예, 지식적인 것은 많이 쌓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혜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 인생의 고난길을 걸어가면서 어디서 누구에게 진정한 위로를 우리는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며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소망, 부활의 소망과 신앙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교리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는 그것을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혼을 주목하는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영혼을 바라보는 것이 현실의 낙심을 소망으로 바꾸어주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모습은 겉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먹고 마시며 외모를 치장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외적인 것을 많이 누리고 살아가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외적인 건강도 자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속사람입니다. 속사람. 우리 육체의 이 질그릇 속에 누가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 것입니다. 예. 자, 겉사람은 세월의 흐름에 따라 늙어가서 주름살이 상겨지지만 속사람은 날이 갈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부활신앙과 소망 속에서 오늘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의 영혼 속에서는요 하나님의 은혜가요, 예, 이제는 가득 채워지는데 그것들이 무엇으로 나타나냐? 십자가의 사랑과 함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져서 가진 것이 없어서 막 그냥 도와주고 싶고 그리고 나누어주고 싶고 섬겨주고 싶으면서 그 속에 뭘 심어주고 싶어요? 예수의 영, 복음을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아니하도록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리라고 말씀하신 가운데 있습니다. 영원한 것을 보는 눈이 없다고 한다면 인생의 환난이나 고통은 굉장히 무거운 짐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잠시 받는 환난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누릴 크고 영원한 영광의 무게와는 조금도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연약한 인간이 하늘의 영광을 준비하게 하는 사건에 불과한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있는 사람은 이 땅에 부귀와 영화에 주목하지 않고 항상 영원의 때를 준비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영적인 눈, 신령한 눈, 믿음의 눈, 계시의 눈이 영의 세계가 열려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도 그것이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각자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어떠한 정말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며 하루하루에 여러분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들이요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헛되이 보내지 마십시오. 세월의 빠름이 너무나 빠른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거든 어떻게 해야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친척이나 누구들이나 전화 한 통화를 통하여서도 어떻게 한다고요? 반드시 예수 믿으라고, 십자가를 체험하라고, 부활신앙을 가져도 오늘 죽어도 너 천국에 갈 수 있느냐 하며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유진이 때 경험했던, 유진이 장례 때 경험했던 그 은혜를 우리 집사님은 간증으로 날마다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 덮어두고 있으면 안 돼요. 예, 하나님이 간증하라고요. 예, 다시는 흔들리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간증하라고 하나님의 신이 강력하게 임했는데 내가 어떻게 그때 그 순간에 그걸 그냥 카메라에다 못 담았는지 정말로 안타까웠어요. 자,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1000번째 귀한 예물 25번째 올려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부활 소망을 가지고 어려움에 임할 때에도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어둠의 세력, 불순종의 세력, 불신앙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주신 참된 기쁨과 희망과 평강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유강이와 우리 최종순 집사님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유진이의 장례를 통하여 그의 친족들, 최하촌 사랑하는 딸 최종숙, 사랑하는 여동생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송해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조카 며느리들 모두가 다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복음을 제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신의 감동의 역사가 있어지게 도와주셨사오니 그들 속에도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아버지 강력하게 임하도록 하나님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축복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반드시 들려오는 소식은 하나님의 구원의 아버지 하나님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리시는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신앙을 오늘도 우리는 감사합니다. 세월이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빠르게 유수화가지고 흘러가는 가운데 있는데 우리 육체는 쇠잔할 수밖에 없어서 하나님 아버지 삐걱삐걱하고 하나님 거동도 불편하고 아버지 계단 내려가기도 올라가기도 힘든 가운데 있는 연약함 속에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말씀을 전할 때 다시금 새로워지게 하시고 은혜로 채워지게 능력이 되어지는 줄로 믿사오니 이제 아버지 잠깐 포이도 없어질 세상 것들의 부귀영화를 주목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서 잠시 아버지 겪는 이 고난 고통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인품이 우리의 성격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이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예수의 정신과 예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선한 눈을 가지게 하시고 선한 손길 되게 하시고 선한 마음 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신앙이며 믿는 것을 보고 즐기는 것이 하나님의 상급이 되어진다고 성 어거스틴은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육체의 생명이 언제가 종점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장 기쁘게 즐겁게 영화롭게 복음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